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오늘 아주 따뜻하고 의미 있는 기부 소식부터 전해드릴 텐데요. 바로 여객기 피해 지원을 위한 성금 전달 소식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임영웅님 팬클럽 충주 영웅시대가 9일 여객기 사고 피해 지원 특별모금으로 성금 202만 5천원을 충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전달했는데요. 충주 영웅시대 회원들은 여객기 사고 및 특별모금 소식을 전해 듣고 십시일반으로 성금을 모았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날 전달한 성금은 특별 모금 기간이 지난 후 일괄적으로 모금회 중앙회로 이관되어서 여객기 사고 피해자와 유가족을 위해서 사용될 예정이라고 전했네요. 영웅시대 측은 청사년의 해 2025년에는 아픔이 없는 해가 되기를 바라는 기원을 담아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 유가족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됐으면 좋겠다고 전했는데 정말 의미 있고 따뜻한 기부에 감동이 전해졌습니다. 한편 또 다른 기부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임영웅 팬클럽 부산 영웅시대 스터디하우스가 1월 8일 부산 연탄은행에서 42차 정기 후원 및 도시락 나눔 봉사로 선한 영향력 실천을 꾸준히 이어갔습니다. 부산 영웅시대 스터디하우스는 4년째 부산 연탄은행을 후원 중인 단체로 연말 연탄 후원과 김장 기부 등 총 누적 후원금은 7,680만 원에 달한다고 전했네요. 부산 영웅시대 스터디하우스는 혼자가 아닌 같이의 힘으로라는 슬로건으로 앞으로도 독거노인들을 위해서 지속해서 후원과 봉사를 하며 임영님의 선한 영향력을 널리 퍼뜨리겠다고 소감을 전했는데요. 정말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의 따뜻한 온기가 계속 전해져서 2025년을 훈훈하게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님 팬덤 기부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리사이틀 관련 후기 소식 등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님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콘서트 관련 소식입니다. 훈훈한 기부 소식이 전해지며 임영님이 지난 리사이틀 콘서트 당시 전한 따뜻한 새해 덕담 멘트가 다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새해에 세웠던 다짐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계기가 되면 좋겠네요. 실제로 임영님은 지난 리사이틀에서 영시대 팬들을 보며 여러분들이 주신 마음 평생 잊지 않겠다면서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며 희망을 잃지 마시고 행복한 시간으로 빈틈없이 채워가기를 바란다며 저는 언제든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언제까지나 노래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정말 팬들은 감격의 박수를 보내며 감동을 했는데요. 임영님은 영원히 찬란했던 오늘 다같이 외치면서 마무리를 해보자면서 건행으로 새해 인사를 전해주었는데 진심이 담긴 말을 조근조근 전하는 히어로의 모습에 큰 울림이 전해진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한편 임영님 리사이틀 키보드를 담당하시는 악단분의 인스타그램에는 스텝 단체 사진이 전해졌는데요. 콘서트를 종료한 뒤 영식 카페 세트를 배경으로 촬영한 사진이었죠. 수많은 스텝들 가운데 임영님은 두 번째 줄 가운데 부분에 서 있었는데요. 초록색 셔츠를 입은 스텝분들 옆에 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네요.
임영웅님은 스태프과 손가락 V를 한 뒤 건행으로 마무리 인사를 하는 모습을 전했는데 팬들은 사진을 보며 한눈에 찾은 분도 계셨고 잘 찾지 못해서 한참을 보다 찾은 분도 계셨다고 하는데 자세히 보면 임영웅님의 얼굴이 소멸 직전으로 아주 작아서 귀엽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 리사이틀을 통해서 함께 임영웅님과 콘서트를 준비한 스태프분도 정말 많다는 반응을 전했네요. 그동안 임영웅님이 함께 약속했던 수많은 스태프들의 모습이라는 생각에 깊은 울림을 주었는데요. 실제로 이번 리사이틀 콘서트에는 수백여 명이 넘는 모든 스태프들이 함께 공연을 했는데 임영웅님의 힘든 결정에 심사숙고 후에 공연을 개최할 수 있게 되어서 사진을 보며 흐뭇한 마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한편 또 다른 팬분도 이번 고척 리사이틀에 다녀온 후기를 전했는데요. 지난 2022년 고척 마콘 이후 상암에 이어서 이번 고척돔까지 여러 차례 임영웅 콘서트에 함께하면서 느꼈던 점은 임영웅님이 나와 1대1로 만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면서 이는 임영웅님이 직접 팬들에게 느낄 수 있도록 배려를 하는 점 때문에 그렇다며 2만 명이 가까운 관객들 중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아닌 단 한 사람의 팬을 위해 노래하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면서 임영웅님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그 사람에게 사랑받고 있는 나는 참 괜찮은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며 왜인지는 몰라도 내가 나인 것이 자부심까지 생기게 된다면서 임영웅님은 팬을 존중하며 더욱더 귀하게 생각하게 해준다는 느낌을 받게 해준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님은 그 크기를 가늠할 수가 없는 큰 사람이라고 전했네요. 한편 응원봉의 중앙 제어장치에 대한 후기도 있었는데요. 가족과 함께 콘서트에 갔는데 처음에 응원봉을 켰다가 시작 전에 꺼지니까 어 하고 놀랐지만 중앙 자동 제어가 되기 때문이라고 알려주었는데 이후 콘서트가 시작되고 컬러가 바뀌니 너무나 신났다며 응원봉을 오히려 남편분이 가져가서 더욱더 재미있게 놀았다며 너무 신나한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님이 조용한 노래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신나는 노래에 춤까지 추니 정말 대단하면서 노래는 장르를 불문하고 잘하는 사람이구나 남편이 감탄하는 모습을 보고 뿌듯했다는 반응도 전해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마이셀럽스 소셜 지수에서 임영웅님이 주간지수 1위를 달성했는데요. 그룹과 아이돌 등 모든 아티스트를 종합한 전체 순위 1위입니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님은 소셜지수 월간과 일간 모두를 달성하며 세계 부문 1위를 모두 차지했네요. 한편 세부 항목에서도 임영웅님은 좋아요 4122만 8823개, 응원 댓글 7801만 6334개를 받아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표 이미지로는 가창력이 뛰어난 세대를 초월하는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는 무대를 뒤집어 놓는 최돌 셀럽인 열정이 가득한 현란한이 선정되었으며 현재 팔로워는 30,396명을 기록하고 있네요. 마이셀럽스 소셜 지수에서는 스타 프로필에서 응원 댓글 및 매력 키토크 등 참여 활동과 커뮤니티 소통을 기준으로 선정되는데요. 이후 서클 차트, 소셜 차트에 포함되어서 올해의 핫스타상 수상에 반영되는 지표입니다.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는데 임영님의 쇼츠 영상이 조회수 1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의 구슬픈 버전이었죠. 해당 영상은 지난해 1월 17일에 올라온 영상인데 거의 1년 만에 100만 뷰의 위업을 달성했네요. 해당 내용은 역대급 레전드 무대, 즉석에서 바라보는 웅, 맘대로 편곡 노래방, 내 곡 바꿔 부르기 편에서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부분만 편집한 구슬픈 발라드 버전이었는데요. 당시 임영님은 재미있는 무대를 만들어보고 싶었다며 밴드분들에게 이야기를 안하고 본인 마음대로 노래를 선택하고 밴드분들에게 형 가는 대로 따라갈게라며 기타 반주를 신청했었죠. 그러면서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전무후무한 새로운 버전을 공개했는데 그야말로 임영님이 장르라는 것을 제대로 입증해 주었던 영상이었습니다. 특히 이날 웃음 폭탄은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였는데 아주 슬픈 발라드로 부르겠다고 하면서 개구장이 표정을 하고 살짝 웃으면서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 소절 한 소절 관객 리액션이 이어졌고 밴드와 주거니 받거니 악기와 대화하듯 노래를 불렀고 이후 팬들과 함께 율동하며 떼창으로 완벽하게 마무리했는데요. 밴드분들 역시 장난스럽게 눈을 흘기는 모습이 재미있었던 영상이 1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시월이 소식입니다. 임영님의 시월이 비하인드 촬영 영상이 공개된 이후 팬들은 물론 언론에서도 해당 뉴스를 보도해 주었는데요. 먼저 임영웅 반려견 시월이 바보 코에 뽀뽀 쪽 세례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하면서 임영님이 시즌 그리팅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하며 반려견과 함께해서 더욱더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연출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시즌 그리팅 컨셉은 임영님의 평범한 일상을 담아냈는데 아침에 사과를 먹거나 운동을 하고 게임을 즐기고 또 반려견 시월이와는 꽁냥꽁냥 시간을 보낸다면서 무엇보다도 시월이 코에 사탕을 먹듯 뽀뽀 세례를 퍼붓는 임영님의 스킨십이 웃음을 안긴다며 순한 시월이의 귀여운 모습에 스태프들도 함박 웃음을 쏟아냈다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고척돔의 여운이 아직 가시지 않아서 아쉬웠는데 이렇게 행복한 일상을 공유해 주어서 감사하며 임영님 반가워요, 보고 싶어요, 임영님과 시월이 영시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등 팬들의 반응도 소개해 주었습니다. 한편 스포츠 동아에서는 이런 히어로 처음이야, 임영웅 시월이와 커플 촬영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하면서 임영웅이 반려견 시월이와 함께한 시즌 그리팅 촬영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하며 팬들에게 소소하지만 따뜻한 일상을 선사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촬영장에서 임영님은 시월이를 향한 다정한 모습으로 팬심을 사로잡았고 시월이의 코에 뽀뽀를 하는 장면에서는 자연스러운 매력이 돋보였으며 카메라 앞에서 활기차게 웃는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힐링을 선사한다며 임영님은 평소에 평범한 일상을 촬영으로 담아 팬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기쁘다면서 특히 시월이와 함께한 촬영이 더 특별하고 행복했다는 메시지를 전했다고 보도해 주었네요. 그러면서 이번 시즌 그리팅은 임영님의 자연스러운 일상과 시월이와의 귀여운 케미를 담아 더욱더 기대를 모으고 있다며 팬들을 위한 소중한 선물을 준비하는 임영님의 진심이 느껴지는 순간들이 영상에 가득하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임영님은 늘상 하고 있는 평범한 일상 등을 오늘 촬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다면서 오늘 또 특별히 우리 시월이와 함께 하게 되어서 더 즐거웠다면서 시즌 그리팅으로 곧 여러분들 곁에 찾아뵙도록 하겠다고 전했고, 특히나 시월이와 함께해서 더욱 뜻깊고 행복하게 촬영을 진행했다며 그 부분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겠다면서 건행으로 인사를 했는데요. 특히 영상 말미에는 장난기 가득한 시월이의 모습을 담았는데 촬영 시작 전부터 사방팔방을 누비는 시월이는 너무나 밝게 움직였고 특히 키위새 장난감을 마음에 들어하는 모습이었죠. 한편 촬영에 앞서 퍼스널 액세서리도 찾았는데 왕관도 써보고 고깔모자도 썼는데 가장 잘 어울리는 모습은 햄버거집 알바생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머리에 핀을 꼽은 임영님은 맥모닝 하나 달라는 이야기를 하며 전하는 따뜻한 일상이 팬들에게 잊지 못할 선물이 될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해 주었네요. 한편 인터넷 커뮤니티와 SNS에서도 시월이 영상을 본 반응을 전했는데 화면 속 임영님처럼 반려견을 키우는 분들은 나도 강아지 코를 자주 먹는다며 발바닥 냄새도 맡고 코도 귀도 냠냠한다면서 수시로 뽀뽀를 하고 있다는 반응도 전했습니다. 특히 임영님 품에서 시월이는 그 누구에게보다 편안해 보인다며 순한 모습이 정말 귀엽다면서 웅편한 세상 같아 보인다며 광고 멘트 패러디로 서로의 신뢰감을 표현해 주었습니다. 한편 임영님의 머리에 꼽은 핀도 화제인데요. 귀여운 헤어핀에 대해서 관심 많은 분들이 있었는데 애니메이션 캐릭터 등이 더욱더 귀여워 임영님에게 찰떡이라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특히 임영님이 슬금슬금 양말을 벗는 장면도 정말 귀여운데 양말에 하트가 있다는 것도 귀엽다는 반응이었죠. 한편 임영님의 시선에 대한 반응도 많았는데요. 임영님이 본업 싱어송라이터 컨셉으로 촬영을 할 당시 옆을 바라보다 살짝 정면을 보는 부분이 있는데 이때 마치 영상을 보고 있는 팬들을 바라보는 것 같다며 임영님이 나를 보는 것 같다는 팬들 반응도 많았습니다. 실제로 해당 게시글을 읽은 팬들도 서로서로 임영님이 나를 바라보는 것 같다며 임영님 시선에 설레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